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자, 오늘은요, 강아지를 키우시는 여러분을 위한 얘기 하나 해드려 볼까 합니다. 사실 강아지 얘기는 그동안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 채널은 처음 개설 목적이 강아지와 그들을 키우는 우리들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시작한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간만에 강아지 집사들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동물병원에서 수도 없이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는요, 여러분은 강아지를 너무 완벽하게 키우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좋은 사료를 못 줘서 미안하고, 또 충분히 같이 시간을 못 보내줘서 미안해하고, 충분히 산책을 같이 못 가줘서 미안해하고, 충분히 넓은 환경을 제공해주지 못해서 미안해하기도 하고요, 친구를 만들어주지 못해서 미안해하기도 하고요, 또 아플 때 충분한 치료를 못해줘서 미안해하고요, 빨리 못 알아봐줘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결국은 내가 보호자라 미안하다고 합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요, 심하게 다치기도 합니다. 치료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아플 수 있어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 모든 게 우리 책임은 아니잖아요. 그죠? 절대로 절대로 일어나길 바라지 않는 일이지만은요, 사람에게도 강아지에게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이면 더 잘 키우지 않았을까 자책하고, 또 다른 사람이었으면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고 더 행복하게 해주지 않았을까 하고 자책을 하곤 하는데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최소한 이 채널에서 제 영상을 보고 계실 정도라면은요, 정말 충분히 잘해주고 계신 분들 맞거든요. 너무 완벽한 주인이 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그냥 강아지와 지금 현재 이 순간을 더 즐겁게만 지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강아지의 삶의 질도 중요하지만은요, 이들을 돌보고 이들의 보호자인 여러분의 삶의 질도 당연하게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강아지를 처음으로 키우고자 마음먹은 계기는 굉장히 다양했을 것입니다. 외로워서, 불쌍해서, 살려보려고, 내가 행복하고 싶어서, 뭐 이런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겠죠. 우리가 강아지를 키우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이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여러분의 정신적인 외로움을 달래주고 마음의 위안을 얻으며 대가 없는 사랑을 주고 또 아낌없는 사랑을 받으며 또 누군가를 돌본다는 책임감을 느끼고 또 무언가를 지킨다는 고결함, 생명을 구한다는 숭고함 등을 통해서 결국 우리 자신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거든요. 생각보다 우리 자신들의 삶은 짧습니다. 시간은 정말 빨리 지나가요. 이건 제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더군다나요, 강아지의 삶은요, 우리보다 5배 이상 빨리 지나가요. 강아지들은 우리보다 빠른 시간 흐름 속을 살고 있으니까는요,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많이 놀아주고 많은 시간을 보내며 좋은 추억을 남기려고 노력하세요. 비싼 침대나 집은 없어도 됩니다. 저렴해도 누워서 여러분의 손길만 잘 느낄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비싼 장난감 같은 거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흔들어주는 저렴한 터그가 최상의 장난감입니다.
비싼 영양제, 비싼 사료 안 먹여도 돼요. 시중에 파는 중가 이상의 사료라면은요, 이미 충분히 영양 성분과 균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굳이 너무 신경 써서 몸에 좋은 것만 주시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때로는요, 몸에 좋은 것이 아닌 단지 입만 즐겁게 해주는 약간의 불량한 식품도 좀 줘보세요. 우리도 몸에 좋은 것만 먹지는 않잖아요. 그렇지 않은가요? 삶의 활력과 또 즐거움을 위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맛난 것도 가끔 먹어봐야죠. 혼자 산다고 혹은 집이 좁다고 강아지를 들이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강아지로 인해 여러분이 행복하다면은요, 강아지는 이미 충분히 행복하고요. 그 외에도 좁은 집에서도 또 홀로 있더라도 강아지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우선 여러분 자신의 행복을 먼저 찾으세요. 충분한 시간을 같이 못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혼자 있는 강아지의 무료함을 덜어줄 방법은요, 충분히 많고요. 같이 있는 시간만큼이라도 잘 놀아주고 또 많이 산책을 다녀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면은요, 강아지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강아지들은요, 그저 여러분이 주인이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혹은 구해주어서 고맙게 생각하며 맛난 밥을 챙겨주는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 또 존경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못해주는 것들에 대해 미안해하지 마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주어진 상황에서 많은 것들을 해주고 있고요. 또 앞으로 더 해줄 수 있는 것들도 정말 많답니다. 무언가 더 해주려고 완벽한 집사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그 시간에 같이 시간을 조금 더 보내세요. 조금만 시간이 더 지나면은요, 여러분이 함께 산책을 다녀주고 싶어도 관절이 아파지고 눈이 어두워져서 더 이상 산책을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는 여러분과 아직 더 산책도 다니고 놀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주는 순간이 언젠간 오게 됩니다. 강아지에게 여러분은 든든한 동료이고 믿고 의지한 엄마이며 사랑하는 자신의 주인님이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강아지의 행복을 바라듯이요, 강아지 역시 우리의 행복을 바란다는 걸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너무 완벽해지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못해주는 것들에 대해서도 자책도 하지 마세요. 무언가를 돌보고 책임진다는 것에 대해서요, 완벽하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정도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완벽하며 많은 것들을 해주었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은요, 이미 최고의 보호자고 최고의 주인들이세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조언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